안녕하세요. 오늘은 나박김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알배추를 준비해서 밑동을 잘라준 다음 한 잎씩 분리시켜 두세 번 깨끗이 씻어줍니다. 고소한 맛이 나는 알배추, 무르기 쉬운 끝부분은 잘라주고 나박나박 썰어줍니다. 무도 알배추처럼 나박나박 썰어줍니다. 썰어놓은 배추와 무에 꽃소금 2스푼을 넣어서 30분간 절여줍니다. 절여지는 동안 재료를 손질합니다. 껍질째 사용하는 사과 1개 깨끗이 씻어서 무처럼 나박하게 썰어주고요. 나박김치의 향긋한 맛을 느끼게 해주는 미나리 3, 4cm 간격으로 숭덩숭덩 썰어줍니다. 양파 1개 가늘고 작게 채 썰어줍니다. 볼에 생수 5컵 넣고 배보자기에 고춧가루 3스푼, 마늘 2스푼을 넣어서 고춧가루의 빨간색과 마늘 맛이 충분히 우러나오게 쪼물락쪼물락 주물러서 꼭 짜줍니다. 멸치액젓 3스푼, 매실액 2스푼, 생강가루 1꼬집, 찹쌀풀 2컵과 배즙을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30분이 지난 후 열일하고 돌아온 무와 알배추에 빨간 고추색 국물을 부어주고 이때 무와 알배추는 씻지 않습니다. 생수 5컵 넣어서 골고루 섞어주고 양파와 미나리를 넣어서 한번 섞어준 다음 마지막으로 썰어놓은 사과를 넣어주고 간이 부족하다 싶으면 소금으로 하시면 됩니다. 김치통에 담아 하루 정도 시원한 곳에 두었다가 냉장고에 넣어서 2, 3일 지난 후 드시면 명절의 느끼함을 한방에 뻥 뚫어줍니다. 잠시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